안녕하세요. 백련당 남성미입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 이제 선생님께서 태세 신수점이라고 이제, 어, 오늘 이번 편을 말씀 주셨는데 내년은 한 해를 한번 쭉쭉 한번 이렇게 둘러보는 이런 점이라고 하셨거든요.
아, 그렇죠. 아직 많이 남았지만 양력으로 보면은 금방이에요, 이제. 그죠?
음.
그래서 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 열두 띠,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의 열두 띠들의 태세, 일 년의 운세, 신수점을 간단하게 남자별, 여자별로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음. 음.
먼저 쥐띠 남자분들은 반은 길하고 반은 조금 불리하십니다. 어, 봄에는 관재 구설수 조심하십시오. 이별수 미리 방지하시고 넘어가야 됩니다.
네.
자기 분수에 맞게 성실히 행동을 하셔야 됩니다.
음.
감은이슬이나 사기수에 속지 마라.
음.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역마의 발동으로 변동이나 이동수가 아주 강하실 겁니다. 쥐띠 여자분들 봄, 여름 시작하는 일은 조금 불리하십니다. 가을부터 시작을 하십시오. 봄, 여름에 시작하시면 실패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음.
뭔가 항상 쫓기는 듯이 마음이 초조하고 불안할 수 있어요.
음.
본인이 본 마, 본인 마음을 잡으셔야 됩니다.
음.
그래야지 실수를 안 하고요. 물 흘러가는 대로 진행해라. 변동 이동수 열심히 움직이셔야지 복이 들어오십니다.
음.
소띠 남자분, 어, 봄에는 운이 불리하십니다.
네.
여름에 마음이 조금 불안하실 수 있어요. 여름 지나가시고 나서 가을 이후가 되면 조금 운이 좋게, 어, 전환이 될 겁니다. 가을부터 이제 침체되었던 일이나 진행하지 못했던 일들을 다시 검토, 재검토해서 하나씩 진행하시면 되고요.
네. 음.
특히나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소띠들은 임인년에 사기수, 속임수 조심하셔야 됩니다.
사기요. 음.
어, 소띠 여자분들 이제 두 갈래의 길에서 내가 오른쪽으로 가야지 왼쪽으로 갈지 어, 갈린 길에 서 있다. 그런 운이거든요.
음.
그래서, 어, 경거망동 하시지 마시고 잘 분석해서 내가 선택을 잘 하셔야지 실수가 없는 한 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이별수, 속임수, 사기수 들어오십니다. 미리 방지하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
호랑이띠 남자분, 아, 귀인의 운이 아주 강합니다.
네. 어.
먼 곳에서 기다리던 소식이 전해오시고요. 문서를 잡을 기회도 아주 강하게 들어오십니다.
음.
귀인이 도움, 귀인의 도움이 아주 강해서 내가 원하는 바를 귀인으로 인해서 이룰 수 있는 해가 되십니다.
음.
하지만 성급함은 건물이고 내가 너무 교만하면 이 모든 운이 됩니다.
음.
조심하십시오. 직장 변동, 이사, 이동 변동 생기는데 운이 생기는데 하셔도 괜찮습니다.
음.
어, 호랑이띠 여자분들 남자분들보다는 별로 운이 조금 깔아앉으시는데요. 시작은 잘하세요. 앞서서 내가 시-, 계획도 잘 세우고 시작은 잘하는데 끝 마무리까지 못 간답니다. 네, 그러니까 끝까지 인내심을 가지시고 용두사미격이 되지 않게끔 행동을 하시면 되-, 좋겠고요.
음. 음.
변동이나 이동수 생길 해입니다. 하셔도 괜찮습니다. 토끼띠 남자분들 봄, 여름까지는 조금 약한 운이고요. 가을부터 겨울은 참 대길할 운세가 들어오십니다.
음.
전반적으로 악운은 아니십니다. 네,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어, 악인과 기인을 잘 판단해야 되는 중요한 해가 될 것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사람을 사귈 때 어, 사람을 잘 사겨란 소리죠.
그쵸.
가을 이후부터 계획한 일을 추진하는 것이 좋다.
음.
이성 문제로 문제가 생깁니다.
음.
금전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손재수가 아주 크게 들어오십니다. 신병, 건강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토끼띠 여자분들 평온하고 운이 따라오는 아주 좋은 기운의 해입니다.
음.
네, 정보망을 넓혀서 음, 변화하는 시대에 잘 맞추어 가신다면 어, 좋은 운으로 내가 하는 일이 번창할 거라 생각합니다.
음.
생각지도 않은 횡재수 있으십니다.
음.
어, 단지 조심하셔야 되는 건 술, 이성, 사기수. 어, 투자할 때 조금 조심해라.
음.
건강, 신병 조심하셔야 됩니다. 용띠 남자분들, 음, 우물 안에서 샘물이 솟듯이 온기가 솟아나서 재물운이 아주 따릅니다.
네. 어.
좋으시겠네요. <laughs> 이동과 변동이 이로움이 많다. 내가 많이 움직여라.
어.
그리고 변동을 해도 좋고 문서를 잡아도 아주 좋다. 네, 새, 새롭게 시작하려는 것이 있다면 좋은 시기를 잡아서 시작해도 무방하다.
어.
임인년은 자신감과 적극적인 행동, 추진력, 그게 내 성패를 좌지우지할 것이다.
음.
용띠 여자분들 운이 쇠약합니다.
음.
내리막길, 세상살이 너무 쉽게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신중함이 필요할 때입니다. 집안에 아픈 사람이 있으면 상문이 들어올 수도 있는 그런 운이 들어오시고요.
음.
내 고집과 아집을 조금 내세우기보다는 윗사람, 내가 믿을 수 있는 분의 조언을 잘 들으셔서 행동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계획한 일은 잠시 보류하세요. 기다리십시오. 기회를 보시고 추진하십시오.
음.
바쁘게 움직이나 별로 실속이 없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뱀띠 남자분들 귀인으로 인해서 아주 큰 기운이 들어오십니다.
음.
문서운이 강하게 들어오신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음, 기쁜 소식도 전해져 오십니다. 성진, 출세, 합격의 운이 아주 강하십니다. 성급하게 서두르지만 마십시오.
음.
차분히 진행하시면 길운입니다. 뱀띠 여자분들 이성 문제 발생 시 실패수가 있습니다. 이성 문제 조심하셔야 되고요.
음.
손재수 발생할 수 있으니 돈이 나가는 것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사업을 확대하거나 내가 새롭게, 어, 시작을 하는 거는 조금 안 되십니다.
음.
네, 사업 확대보다 현 상태를 유지. 그리고 내가 지금 직장생활을 한다면 지금 직장에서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어, 이동을 하시는 게 낫다.
네.
사람의 속임수, 사기수, 돈 나가는 손재수 조심하자.
음.
말띠 남자분들 여름 지나서부터, 여름 지나서부터 가을부터 운세가 좋게 바뀝니다.
음.
초조한 마음과 허전한 마음, 음, 잘 견뎌내야 실패가 없을 수 있습니다. 인내심이 조금 필요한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변동, 이동, 적극적인 생각, 어, 그리고 적극적인 활동, 어, 적극성이 필요한 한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말띠 여자분들 반은 좋고 반은 나쁩니다.
음.
봄에는 관재 구설수, 인간 구설수, 소송수, 이별수 있으니 미리 예방하고 가십시오.
음.
자기 분수를 지키고 경거망동을 하지 마십시오. 내가 일이 잘 된다고 해서 교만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네. 음.
내 주위에 항상 나를 생각해주는 척 하면서 감언이설수로 나를 자꾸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사람과 정말 나를 생각하는 사람과 잘 구별을 하시라.
음.
네, 열심히 움직이십시오.
음.
그리고 새로운 인연들이 많이 들어오십니다. 좋은 인연들이.
어.
변동을 하면 유리하다. 양띠 남자분들 현재 처지는 이제 두 갈래 길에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그런 길에 있으니까 경솔하게 판단하시지 마시고 잘 생각해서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이성 문제 그리고 손재수 생길 수 있으니 미연에 방지하셔야 되고요.
음.
양띠 여자분들은 봄에는 운이 좀 따르지 않습니다. 여름부터 이제 뭔가 변화가 생길 것이고요.
음.
가을부터는 아주 좋게 운세가 생길 수 있는데, 어, 이성 문제 발생이 된다면 내가 돈도 나가고 구설수에도 휘말릴 수 있고 관재수도 생길 수 있고 그런 부분만 조금 조심을 하시면 됩니다.
음.
원숭이띠 남자분들 매사 남보다 먼저 시작을 합니다.
음.
어, 내년에는 어, 임인년에는요.
네.
하지만 끝까지, 끝까지 이렇게 추진을 하고 끝까지 가기가 조금 힘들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 끝까지 내가, 어, 시작을 한 거를 끝까지 책임질 수 있게끔 너무 경솔하게 시작도 하시지 마시고 인내심을 가지고 끝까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변동수, 이동수, 어, 귀인수, 금전의 운세도 좋으십니다.
음.
네. 원숭이 여자, 원숭이띠 여자분들, 아, 귀인수가 아주 강하세요.
어.
애인이 없으신 분들 애인도 생길 수 있고요. 결혼운도 강하게 들어오십니다.
음.
문서로 기쁜 소식이 전해오는 그런 운이 될 수 있습니다.
음.
단지 서둘지 마시고 차분히 움직여라.
음.
음, 변동, 이동수 아주 강한 운입니다.
음.
닭띠 남자분 길운입니다. 정보력 이용하십시오. 내실이 필요한 해입니다.
어, 믿을 만한, 어, 윗사람의 조언을 잘 들으시고 실패가 없는 그런 해로 만드셔야 됩니다.
음.
손재수, 돈 나갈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요. 닭띠 여자분들 봄, 여름까지 운세 약하고 가을부터 움직이십시오. 시작하십시오. 어, 새로운 일은 시작하시고요.
음.
사람과 인연 맺을 때 조금 조심하시고요. 서두, 서두, 서두르지 마시고 앞서서 경거망동만 안 하시면 됩니다. 말을 아껴라.
음.
관재 구설 수 있을 수 있다. 손재수, 실패수 조심하셔라. 개띠 남자분 내리막길입니다. 운이 따르, 따라주지 않는다.
음.
집안에 아픈 사람 있으면, 어, 죽어나가야 하는 그런 해가 될 수 있고 집안이 좀 시끄러울 수 있다.
네.
계획한 일은 조금 잠시 보류를 해라.
음.
기회를 기다려라. 어, 하지만 개띠 여자분들은 재물운이 아주 강하시고요.
음.
어, 새로운 기인을 만나고 새로운 인연들을 만나는 해가 될 겁니다. 이동, 변동 아주 좋습니다. 자신감과 적극성 움직이세요. 그래야지 내가 기운도 들어옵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 남자분들, 어, 남자는 여자, 여자는 남자로 인해서 구설수, 실패수가 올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됩니다. 현명함이 필요할 때이고요. 술, 도박, 이성 조심하십시오. 돼지띠 여자분들 강을 건너야 하는데 배가 없어요. 어, 어떡하죠? 헤엄쳐서 갈 수도 없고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구설수, 관재수, 이성 실패수 미리 예방을 하시고 넘어가세요.
음.
그래야지, 어, 조금이라도 더 좋은 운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내가 계획을 세웠다면 인내심으로 끝까지 잘 갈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셔야 됩니다. 전체적인 기운의 흐름을 아신다면 지금부터 예방할 건 예방하고, 어, 어, 풀어갈 건 풀어가고, 그래서 새해를 맞으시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빨리 좀 올려드렸어요.
그쵸. 음.
어, 참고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